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모장이에요. 자, 오늘 <laughs> GTA 레이스 내가 가는 길이 곧 길이요 힐링 레이스 3탄입니다. 팽레오 씨가 만들었고요. <laughs> 지금 정준하 따라하는데 아무튼 바이크 레이스입니다. 오늘 같이 할 사람 저스트퍼슨 고래형 왈도입니다. 고고싱.
안녕하세요. 아, 인사 안 해요?
안 하는데?
아.
바로 go go 하죠.
바로 go go.
아, 역시 뭐가 좋지?
오지는
오지는 아꼬마.
오지는
해가띠
대가띠
앙바띠
<laughs> 오지는 파티.
대가띠
앙바띠.
대가띠 빠띠.
아, 내가 파티.
힐링 레이스면 산체스지.
힐링 레이스니까 난 좀
그런 힐링 레이스가 아닐 <laughs> 것 같은데.
아, 그런 게 아니에요?
몰라, 난 안 해봤어. 그 화내지 마세요라고 적혀있네.
힐링 레이스.
그럼 이거는 힐링이 아니지.
나 모르겠다. 나 모르겠다.
이건
예.
막
잠깐만. 잘못 선택했다.
어? 뭐야, 하쿠초우네?
내가 진정한 힐링이네. 나 혼자 힐링하네 이 사람들.
뭐야, 너 뭐야?
<laughs>
나 혼자
<laughs> 야, 이노베이터 아니야 저거? 아, 야, 이노베이터는 래퍼 아니냐?
힐링하네.
거의 언더테이커.
어이 터미네이터.
<laughs> 언더테이커.
네가 죽든 살든 넌 나와 함께.
오, 터널 좋다, 터널 좋다.
거의 종소리 지금 들림.
나는 1등을 생각하지 않겠어.
오케이.
뭐야 이게?
야, 뭐야 이거 어디야?
아, 이거 뭐야 이거. 아!
아!
야, 이거 어디야?
아.
야, 이거 왜냐?
뺏기면 안 돼. 내 거 뺏기면 안 돼.
야, 뭐야? 아, 야.
아.
<laughs> 난 거기 한 번에 통과했는데 뭐지?
아.
오케이, 저봐라 고생해.
이거 뭐야?
아, 왜.
점프, 아, 점프 낚시.
아.
와, 지렸다.
점프 낚시, 점프 낚시. 와, 지렸. 아, 뭐야, 야!
이게 뭐야? 아!
아, 뭐야, <laughs> 저 아니, 거기.
아.
<laughs> 어, 미안.
고정.
뭐야?
아, 여기서 이렇게 밑으로 가는 거구만.
이거는 살살 살살. 아, 쏘지 마요. 쏘지 마요. 아, 진짜.
아!
쏘지 마요. 쏘지 마요. 아, 진짜.
<laughs> 뭘 쏘지 마. 어?
이 뉴스.
갑니다. 갑니다. 헛! 아, 잠깐.
이게 어딜 봐서 힐링 레이스지? 아,
이거 낚시 레이스 같습니다. <laughs> 아!
이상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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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야?
돼, 네, 네, 네.
돼! 안 되는 건 없어, 돼!
안 돼! 내 자동차야! 당신 자동차, 내 자동차야!
내가 아니야, 금방이야.
<laughs>
아픈 건 금방이야.
간다.
아픈 거 금방이라고 뭔 소리야.
아픈 건 금방이라고요?
아, 여기로 가면 안 되네.
어디로 가야 돼요?
뭐야 이거 어디로 가는? 와.
아니 길이 안 나와 있어.
길이 어떻게 되는겨 이게?
길 저거 점프를 왼쪽으로 해야 돼요.
<laughs>
그러니까 저거대로 점프하면 안 되고
왼쪽이요?
와.
점프를 솔직히 살짝 줄여서 오케이, 왈도 거기서 왼쪽으로.
와 이거 리랄이 아.
오케이, 그렇게.
아.
예, 바보들.
<laughs>
내가 간다.
찍었네. 찍었네.
아, 찍었네, 찍었네. <laughs>
<laughs>
왼쪽으로.
예, 내가 간다. 내가 간다.
왈도 달리는 거임?
젯.
저 뭐야? 저 뭐 어떻게 가? 저거 아 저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올라가는 거 페이크죠 저거.
오케이.
형님.
오케이.
<laughs> 오케이.
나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핫.
저 왕따 된 거 같은데.
아, 어서 와.
왕따 원래부터.
원래 왕따였잖아.
이제 알았나?
아 그런가?
지금 눈치챘어?
<laughs> 눈치가 좀 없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찍었다.
오케이.
아 역시 저퍼리 클래스.
오케이. 야, 왜 안 가지? 오케이. 야, 좀 기다려.
<laughs> 형 뭐 하세요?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야, 뭘 봐!
<laughs> 야, 오케이.
아. 오케이. 아! Holy Jesus Christ.
아, 찍긴 찍었으니까 올라가서 쭉 가시면 됩니다.
오케이.
에, 페이크.
아니지. 아니지.
안녕히 가세요. 오케이.
그죠?
이거
아.
오케이.
가망이 없는데요?
<laughs>
가만히 있다고?
가망이 없는데요?
와 진짜 왈도 형 진짜 이상한 거 골랐다.
뭐야 이거 어떻게 가?
오케이.
저 내릴 건데.
<laughs> 오케이, 오케이. 내 앞에 오케이.
오케이.
정규 2등.
아, 이거 졸라 힘들다 이거.
왈도 형 저 쏘지 마요. 저 쏘지 마요.
어? 어? 뭐라고?
쏘지 마요. 아 진짜.
처음이 아픈 법이야?
갔다. 먹근? 먹근?
<laughs> 뭔 소리야?
아 진짜.
오케이.
오케이.
아, 됐다 됐다 됐다.
아, 이제 암구간 끝났다.
주식 투자!
야, 나 방금 뒤 봤는데 뭐 떨어졌어. 뭐야?
어떤 거 떨어.
주식 상한가.
오케이.
아 이거
좋았다.
아, 암구간 끝났나 보네 이제.
뒤졌다. 끝났다. 이제 힐링이다.
아,
떠나요 둘이서 모든.
힐링 있어요 이거?
그거 끝나면 힐링이야. 완전 편해.
나 힐링이다. 나 힐링 나 힐링 나 힐링.
진짜 맛있다.
얘들아 진짜 힐링일까? 내 손엔 지뢰가 다 쓸게.
아직 우리 손엔 많이 남았지. 같이 깔면서 가죠, 형.
아 이거 어떻게 하냐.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통합 10개.
떠나요 둘이서 모든 걸 훌훌 던지고 제주도 앞바다 김어디.
뭐야, 어디가?
<laughs> 뭔 소리죠?
아.
아닙니다.
네.
네.
이거 어떻게 가지?
아이, 부스터도 이거 가짜야, 이거 다.
아!
<laughs>
야, 울산 큰고래! 고기 맛있다!
<laughs> 야, 너 언제부터 나한테 말랐어?
아, 아니요, 아니요,
야, 편해? 아, 미안하다.
울산 큰고래! 울산으로 놀러오세요!
울산으로 놀러오세요.
아, 이제.
울산. 야.
고맙.
이쪽이 아니네. 이거 페이크였네 이거. 아 진짜.
아, 뭐야? <laughs> 왈도가 구독 다 해주네.
저기 저 끌고 가주면 안 돼요?
고마워라. 뭔 소리야.
뭘 끌고 가, 견인차냐?
핫!
아니 너무 뒤처져가지고.
<laughs> 야, 너 때문에 별 떴어. 아, 그만 죽어.
아, 너 별 떴다. 별 고마워.
둘이서
아.
아,
이게 아닌가?
야, 고래형 죽이러 간다.
아, 경찰 개다! 아, 떨어진, 여기까지.
오케이, 찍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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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는다. 간다, 간다. 아!
응, 죽어.
허허허허.
뭐 어디로 가는 거야? 아, 여기구나.
<laughs> 누가 소머리 창 뽑았는데?
<laughs>
SG 워너비. 야, 방금 보쿠노 피코?
저거 못 찍는다.
모크근
안녕.
모그근
아.
안녕.
아!
뭔가 힘들어진다.
아, 죽는 거 내가 봤어.
모크근 키대
아.
이기마셔! 이기마셔 모쿠큰!
모크근 키대.
아, 진심 더럽다. 이런 내가 더럽다.
아 이거는
다행히 내가 못 알아들어서 정말 다행이다.
찍었다.
발등 지금
아니. 아싸, 들어갔다. 계곡. 안돼. 아.
돼, 안 되는 건 없어.
아. 아.
아, 저
아.
잠깐만.
아.
지금 체크포인트 맵까지 가셨어요?
나 지금 21.
아, 나 지금 계곡에 아. 아.
아 많이 가셨다.
아.
많이 갔지.
저 14인데.
아.
응, 안물.
오케이. 이제 떨어지는 사람 호밍 런처로 죽여야지.
난 여기서 오는 사람 죽여야지.
와우.
와라, 떨어져라.
아!
발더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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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제발 가라!
형님 미안하지만 저도 들어갈 거라고요.
아.
야, 여기 절벽에서 많이 떨어지네. 삼천국년가?
형님.
아이, 발더큰!
아!
<laughs>
구독했어요.
이거 저스트 퍼슨 왜 안 뽑아줘?
형님, 이제 슬슬 저에게 자리를 양보하시죠.
그러고 싶지만 데모.
<laughs> 데모.
아, 형님 안녕히 가세요, 형님.
아 자꾸 어디서 뭐가 날라오네? 어디지?
핫!
잠깐만.
저긴가?
핫! 아!
아, 모쿠크.
<laughs>
내가 다 피한다. 어이, 사모장!
가야겠다.
또 안 되나?
가야겠다. 가야겠다.
왼쪽.
일로 와!
아, 미안해, 미안해.
아!
내가 잘못했네.
아!
<laughs> 그럼 봉덕방 좀 따끈하게 데워놓겠나?
아이고, 나는 어떤가?
<laughs>
아! 일로 와!
아니, 오지 마!
아!
저리 가.
이때! 아! 까야크!
<laughs>
고래 형님! 하야크!
아이, 모쿠크.
아!
모쿠시문 데스.
히트 데스!
잠깐만, 잠깐만, 제발. 나 언제까지 죽어야 돼?
나 온몸이 젖었어.
끝날 때까지.
땀으로.
<laughs> 난 물로 젖었어.
언제 끝나? <laughs> 너무 힐링돼.
잠깐만. 핫! 자! 들어와. 핫, 지금! 지금! <laughs> 뭐야?
아,
멈춰라고.
잠깐만. 2등은 내 거다.
아니 난 안 들어갈 건데.
잠깐만, 벌써 들어간 거예요?
잠깐만. 아!
완전 들어가라. 완전 들어가라.
안 돼!
벌써 들어간 거예요?
안 돼, 말도 안 돼!
아, 이겼다.
오지 마!
같이 간다.
오지 마!
먼저 들어가야지.
안 돼, 안 돼! 자!
잠깐, 잠깐, 저도 있다고요. 저도 있다고요.
난 수영이 기다릴게.
이것이 모쿠군과 피코의 힘이다.
<laughs> 뭐, 그게 뭔지
수영아,
예, 저 안 될 것 같아요.
몰라.
먼저 가세요.
어서 와. 아니야, 넌 할 수 있어.
안 돼요,
지금 수영이 쓰러져 있어요.
8초 남았어요.
절대 안 돼. 진짜 절대 안 돼.
수영아, 이
이거 홍어리 할아버지 모셔도 안 돼.
빛이 보이니? 이 빛이 보여? 이 빛을 따라와.
예, 안 보여요.
이 빛을 따라와.
절대 안 돼. 이거 홍어리.
아, 녀석은 안 되겠다. 알겠다.
버릴 때 버려야 돼.
예. 헤이, 헤이 하이퍼.
매정해야지. 나 걸들.
아, 1등.
아, 나 일단 하고 있었는데, 아.
진심, 와, 이런 오토바이 죽네, 와.
야, 그 와중에 1등 할 수 있었는데는 뭐냐?
아, 내가 이겼지.
아니, 이게 진짜 어렵네.
<laughs>
뭐야, 쟤 해병대 갔어?
형 왜 대머리 됐어요?
재밌게 보았다면 구독 눌러주면 안 되냐?
제가 1등 하겠습니다.
네.
아, 길 막지 마!
간다, 저번 받아라!
야, 아!
점프.
아.
아, 옛날에 갑니다.
오케이.
아니.